여러분 안녕하세요. 컴퓨터 사용 시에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 장비가 키보드와 마우스입니다. 지금부터 키보드의 종류와 윈도우에서 키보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대표적인 키보드가 풀사이즈 키보드죠. 좌측 부분에서 문자를 입력하게 되고 중간 부분에 화살표가 있고요. 그 다음 끝쪽에는 키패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numeric keypad라고 부르죠. 그래서 숫자를 입력하실 때는 이 부분으로 간단하게 입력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tenkeyless 키보드가 있죠. Tenkeyless 키보드는 우측에 키패드가 따로 붙어 있지 않고 글씨를 쓰는 자판과 화살표 부분만 나와 있는 게 tenkeyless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더 작은 사이즈도 있죠. 키를 최대한 조합을 해서 최대한 작게 만드는 키보드가 되겠습니다. 이런 키보드는 주로 노트북에 많이 사용되고요. 이런 일반 데스크탑 키보드도 이런 식으로 키들을 잘 조합을 해서 최대한 사이즈를 작게 만드는 경우도 있죠. 여기 보시면 이건 더 작죠. 자, 그래서 이런 tenkeyless 키보드의 경우에는 숫자 입력을 할 때 좀 불편하죠. 숫자 입력을 다 이 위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경우가 있습니다. 숫자 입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풀 사이즈 키보드를 이용하시는 게 훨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우측에 있는 키패드를 계산기 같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은 키보드의 접점 방식에 따라서 membrane 키보드와 기계식 키보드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게 membrane 키보드죠. 이렇게 눌렀을 때 소리가 별로 나지가 않죠. 내부에 있는 얇은 필름이 다른 한쪽에 눌려서 닿으면 전기가 통해져서 키가 눌려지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키를 하나 빼봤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눌리게 돼 있죠. 이게 접점이 닿아서 전기가 통해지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보통 membrane 키보드고요. 이 membrane 키보드와 비슷한 게 pantograph가 또 있죠. 이거는 주로 노트북에 연결되는 방식인데 안쪽에 철사가 들어가 있어서 그 반발력으로 키를 누르고 올라오게끔 만들어주게 되겠습니다. 그런 형식의 키보드는 두께가 얇아서 노트북에 많이 쓰이게 되죠. 이 membrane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높은 키보드도 있고 저렴한 키보드도 있습니다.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자, 이것도 일종의 membrane 키보드인데요. 이렇게 필름이 눌려서 키값이 컴퓨터로 들어가는 방식인데 이런 경우에는 키가 높이가 굉장히 낮죠. 자, 보시면 굉장히 높이가 낮아서 얇습니다. 이런 경우는 타이핑을 많이 치시는 분들에게 유리한 키보드가 되겠죠. 이 키가 높게 되면 타이핑할 때 아무래도 좀 불편합니다. 타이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낮은 키보드가 좋겠죠. 그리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손목도 꺾임이 덜하기 때문에 덜 피로하게 되겠어요.
그 다음은 기계식 키보드가 있습니다. 기계식 키보드의 경우에는 키가 굉장히 높죠. 자, 보시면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손목이 좀 꺾이는 그런 문제는 있는 대신에 키를 눌렀을 때 소리가 아주 좋죠. 그리고 키를 눌렀을 때 눌리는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기계식 키보드만 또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점은 손목이 많이 꺾이죠. 이게 조금 불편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기계식 키보드의 경우에는 청축, 갈축, 흑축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금 이 키보드가 적축이 되겠습니다. 자, 그것은 키를 빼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빨간색 버튼이 나와 있죠? 지금 이것은 안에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프링으로 눌려서 소리가 나는데 적축이 제일 조용하고요. 그 다음에 흑축, 갈축, 청축이 제일 시끄럽습니다. 그 대신 기계식 키보드에서 소음이 적은 적축과 흑축의 경우에는 키를 눌렀을 때 키감이 눌렸을 때 느낌이 별로 나지가 않죠. 처음과 끝에 눌리는 반발력이 동일합니다. 그 대신 소음이 나지 않는 장점이 있고요. 타이핑을 할 때는 아무래도 소음이 많이 나는 것보다는 이렇게 소음이 나지 않는 게 좋겠죠. 그 다음은 청축 키보드인데요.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청축은 소리가 굉장히 크죠. 눌러볼게요. 자, 소리가 그 대신 굉장히 경쾌해요. 그래서 키보드를 누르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눌리는 구분감이 확실하게 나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가 눌렸는지 손 감각으로도 느낄 수가 있죠. 혼자서 사용할 때는 모르겠지만 여러 명이 같이 있는 공간에서는 아무래도 소음 때문에 쓰기가 좀 곤란하겠습니다. 가정에서 혼자 쓰실 때 주로 많이 이용을 하시게 되겠고요. 이 키보드 감이 좋아서 이 청축만 또 쓰시는 분이 계시죠. 그 다음은 키보드가 고장이 났다거나 갑자기 키보드가 필요한 경우가 있죠. 자, 그럴 때 키보드 없으면 굉장히 난감합니다. 그럴 때는 터치 키보드를 이용을 해서 간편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여기에 키보드 모양이 보이시죠? 이게 터치 키보드 버튼인데요. 이게 없으신 분은 작업 표시줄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시게 되면 터치 키보드 단추 표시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이 키보드 버튼이 나오게 돼요. 자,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키보드가 나오게 되면서 하드웨어 키보드가 없더라도 여기서 내가 원하는 텍스트를 입력을 할 수가 있죠. 하드웨어 키보드와 똑같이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급하게 이용을 하실 때는 이런 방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키보드가 없어도 얼마든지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키보드가 꼭 컴퓨터에만 연결되는 것은 아니죠. 스마트폰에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탭을 이용을 하는데요. 스마트폰도 동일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설정을 누르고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일반이라고 있죠? 자, 일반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에 보시면 하드웨어 키보드라고 있죠. 이 하드웨어 키보드가 외부의 키보드를 연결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연결 안됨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면 스크린 키보드 표시라고 나오죠. 자, 하드웨어 키보드를 연결을 할 때도 이 스크린 키보드가 나오게끔 설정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하드웨어 키보드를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연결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다이소에서 파는 가장 저렴한 키보드를 가져와 왔습니다. 이 다이소에서 파는 이런 일반적인 저렴한 키보드들은 단자가 전부 이렇게 USB-A 단자를 이용을 하죠. 스마트폰의 경우는 당연히 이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중간에 연결 어댑터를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나오는 키보드를 USB-C 단자를 이용하는 것도 있죠. 자, 그럴 때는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단자 모양이 다를 때는 중간에 어댑터가 하나 있으셔야 됩니다. 이 어댑터도 다이소 같은 데 가면 1,000원, 2,000원이면 구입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 스마트폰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설정 들어가서 일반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하드웨어 키보드라고 해서 USB 키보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자, 이렇게 나오면 연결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스마트폰에서 키보드를 이용해서 전부 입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문자 메시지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연락처 선택을 해서 여기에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해 볼게요. 자, 어때요? 그대로 들어가죠? 예, 여기는 backspace도 그대로 적용되고요. 스페이스 적용되고 키패드 숫자도 그대로 입력이 됩니다. 아주 편리하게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집에 있는 키보드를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이 방식은 마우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선 마우스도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키보드가 무선일 경우죠. 요즘은 이렇게 무선 키보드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요. 이런 무선 키보드일 경우에는 블루투스를 먼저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설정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제일 위쪽으로 가셔서 연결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블루투스 있죠? 체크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블루투스로 들어가 보시면 내 무선 기기가 지금 여기에 떠야 돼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떴네요. 자, 그러면 이것만 선택을 해서 연결이 되면 무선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블루투스가 잡히지 않을 경우에는 이 무선 키보드를 한번 껐다가 키시면 바로 잡혀요. 그러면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만 해주시면 바로 등록이 되죠. 자, 이렇게 등록이 되시면 메시지 앱을 비롯해서 텍스트를 입력하는 곳 어디든지 전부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은 탭이죠. 여러분이 보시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탭을 이용을 했는데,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손에 들어오는 스마트폰도 동일한 방식으로 간단하게 연결을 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좁은 화면에서 터치하지 마시고요. 간편하게 외부 키보드나 마우스 연결해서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키보드 사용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보드를 보시게 되면 이 중앙 부분에 자판이 나오게 되죠. 이 자판 부분에 보시면 F자에 보면 약간 돌기가 올라와 있죠. 자, 손가락을 위치시킬 때 왼손에 검지를 돌기에 위치시키고 오른손은 반대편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G와 H는 오른손으로 H, 왼손으로 G를 누르게 되겠죠. 그 다음에 타이핑을 할 때 사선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죠. 그러면 항상 T, Y, G, H, B, N은 비어있게 되겠죠. 이 키는 전부 좌우측 손의 검지를 이용을 해서 눌러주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를 입력하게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손가락의 배치가 되겠어요. 자, 이때 아래쪽에 있는 스페이스바는 엄지를 이용을 해서 눌러주게 되겠죠. 자, 텍스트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을 했죠. 자, 이때 커서를 중앙에 두어볼게요. 텍스트를 지우실 때 delete와 backspace가 있죠. 이 delete 키는 파일을 지울 때 또는 텍스트를 지울 때 지우는 것은 전부 이 delete 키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텍스트를 지울 때 delete를 누르시면 뒤쪽에 있는 텍스트가 지워지면서 앞으로 오죠. 그 다음 backspace는 앞쪽을 지워줍니다. 앞쪽을 지우죠. 자, 차이점이죠. 자, delete와 backspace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delete는 뒤쪽을 지우고 backspace는 앞쪽을 지우고 그 다음 파일이나 폴더를 지울 때도 여기는 delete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윈도우 키가 있죠. 이 윈도우 키를 누르시게 되면 윈도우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와 동일한 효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마우스로 일일이 클릭을 하지 않으셔도 이 윈도우 키를 이용을 해서 윈도우 시작 버튼을 눌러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윈도우 키와 조합을 해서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이게 윈도우 조합 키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Shift 키가 있죠. 이 Shift 키는 한글 입력을 할 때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어를 입력을 할 경우에는 대소 문자를 쓸 때 이 Shift를 이용을 해서 쓰게 되겠죠. 자, 한영 전환부터 해볼까요? 자, 키보드 스페이스 옆에 보시면 한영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 키가 한글 영어 전환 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환을 해서 영어로 쓰시게 되면 이렇게 영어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때 Shift를 누르고 영문을 입력하게 되면 전부 대문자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런데 보통 영문일 경우에는 앞글자만 대문자로 쓰기 때문에 이렇게 보통 때는 소문자로 쓰다가 필요할 때만 대문자로 쓰는데 전부 대문자로 써야 할 경우가 있죠. 자, 그럴 때는 아예 Shift를 고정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Caps Lock 기능이죠. 이 Caps Lock을 눌러놓게 되면 이제부터 쓰여지는 모든 글씨는 대문자로 들어가게 되겠고요. 여기서 소문자를 쓸 때는 Shift 누르고 치시면 이렇게 소문자로 들어가게 되죠. 자, 이때는 반대가 되는 거죠. 자, Caps Lock을 눌러서 다시 끄면 소문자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이 키보드는 가격이 좀 저렴한 키보드라 이 Caps Lock을 눌러도 표시가 나지 않지만 1, 2만원 이상 되는 키보드는 여기는 Num Lock과 Caps Lock을 누르시면 이 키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의 경우에는 키에 불이 들어오지 않고 이 위쪽에 불이 들어오게 되죠. 자, Num Lock 누르면 들어오죠. 그 다음에 Caps Lock 눌러도 들어오게 되죠. 이 Caps Lock이나 Num Lock이 눌려 있는지 확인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이쪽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가끔 숫자 입력을 할 때 이렇게 입력을 하는데 숫자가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Num Lock이 눌려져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이 Num Lock을 끄면 숫자를 입력을 해도 숫자가 들어가지 않고 화살표만 적용이 됩니다. 이 숫자 위에 보면 화살표도 같이 써 있죠. 화살표를 눌러서 방향만 바꿀 수가 있죠. 자, 이때는 Num Lock이 꺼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Num Lock을 켜고 이용을 하시면 숫자를 입력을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가끔 숫자 패드에서 키가 입력이 안 돼서 당황하시는데 항상 Num Lock 확인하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화면을 캡처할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여러 가지 캡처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이 키보드에서 print screen 버튼만 누르시면 화면이 캡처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곳에 붙여서 이용을 하면 되겠죠. 그림판을 열어서 붙여보도록 할까요? 키보드에서 윈도우 키 누르시고요. 그 다음 그림판이라고 씁니다. 그러면 그림판이 바로 나오죠? 엔터 칠게요. 그러면 바로 실행할 수가 있죠. 마우스가 없어도 이 키보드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다 작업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캡처를 해볼게요. Print screen 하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그림판에 붙여보겠습니다. 자, 붙일 때 단축키 뭐죠? Ctrl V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캡처한 바탕화면을 바로 붙일 수가 있죠. 자, 이것은 워드 프로세서에서도 그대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Shift의 기능은 위쪽에 위치해 있는 숫자를 이용을 할 때 겹쳐 있는 기호 중에 위에 걸 선택을 할 때 이용하게 되겠죠. 그냥 누르면 1이라고 들어가지만 Shift를 누르고 누르면 느낌표가 들어가게 되죠. 그 옆에 있는 2 위에 골뱅이, 3 위에 샵, 4 위에 달러 전부 마찬가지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 여기 있는 물결 표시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우측에 있는 기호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위아래에 있는 것을 Shift로 눌러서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 홈과 End 버튼이죠. 홈을 누르게 되면 지금 문서를 입력하고 있을 때 제일 앞쪽으로 가게 됩니다. End를 누르면 제일 뒤로 가게 되겠죠. 만약 워드 프로세서로 여러 페이지를 작업을 할 경우에 그때는 page up down을 이용을 해서 페이지 간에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page up down은 웹브라우저를 이용할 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웹브라우저를 열고요. Page down을 누르시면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죠. Page up 누르면 다시 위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page up down과 home end를 이용을 해서 커서 위치를 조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위에 있는 기능키죠. 이 기능키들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조합을 하는 단축키를 누를 필요 없이 이 기능키만으로도 내가 원하는 기능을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기능키에 내가 원하는 기능을 지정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폴더가 있어요. 자, 그럴 경우 폴더를 선택을 하시고 F2키를 이용을 하면 바로 이름을 바꿔줄 수 있죠. 자, 보통 이렇게 하지 않고 이름을 바꿀 때는 폴더를 한번 선택하고 또 한번 선택을 해서 잠시 기다리면 제목을 변경을 할 수 있는데 귀찮죠? 자, 이럴 경우에는 그냥 드래그해서 긁어주시고 F2키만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파일이나 폴더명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편리한 윈도우 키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윈도우 키를 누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다시 누르면 닫히죠. 자, 이 상태에서 윈도우 S를 누릅니다. 그러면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검색을 하면 내 컴퓨터에 있는 파일이나 폴더뿐만이 아니고요. 웹까지 전부 검색을 해줘요. 윈도우 S를 눌러서 검색을 해볼까요? 자, 윈도우 S 누릅니다. 그리고 마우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입력만 하시면 돼요. 자, 요즘 등산들 많이 다니시니까 등산이라고 써볼게요. 그리고 엔터 치게 되면 내 컴퓨터에 있는 등산 관련 파일이나 폴더 또는 인터넷 전부 검색을 해서 찾아주게 됩니다. 웹브라우저 실행하고 또 열어서 검색하고 하실 필요 없이 윈도우 S로 간단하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컴퓨터를 쓰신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단축키죠. Ctrl C, Ctrl V죠. 자, 복사와 붙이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긁어서 Ctrl C 합니다. 자, 그 다음 내가 원하는 곳에 Ctrl V 붙여요. 그러면 똑같은 걸 복사해서 붙여주게 되겠죠. 자, 이 기능은 이렇게 텍스트 입력할 때뿐만이 아니고 파일도 전부 가능합니다. 자, 영상 파일이 하나 있는데요. 이걸 복사를 해볼게요. 자, 선택하고 Ctrl C 합니다. 그 다음 Ctrl V로 붙여볼게요. 그러면 복사본이라고 나오죠. 파일명은 똑같은데 뒤쪽에 복사본이라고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원하는 파일, 폴더, 텍스트 상관없이 전부 복사해서 붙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울 때는 그냥 delete로 지우면 된다고 했죠. 꼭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휴지통에 버릴 필요 없이 delete 키로 간단하게 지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이렇게 문서 작업을 하다 보면 여러 개를 복사하는 경우가 있죠. 자, 그런데 이번에 복사한 거 말고 그 전에 복사한 게 필요해요. 그러면 가서 다시 복사해야 되죠. 그렇게 하지 않아도 클립보드에 복사됐던 게 그대로 저장돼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골라서 붙여줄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서 윈도우 V를 누르세요.
그러면 제가 복사했던 것들이 전부 보이게 되죠. 자, 이 중에서 골라서 붙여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작업을 하시다 보면 여러 가지를 복사해서 붙이는 경우가 많은데 그 전에 복사했던 걸 다시 붙이고자 할 때는 또 복사하지 마시고요. 클립보드에 있는 걸 이용을 해서 간단하게 붙여줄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이것은 컴퓨터가 켜 있을 때만 해당하겠죠. 컴퓨터가 재시동되거나 하면 클립보드에 저장돼 있던 건 전부 날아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실 때 더블 클릭 하시는데 그것도 그럴 필요 없죠. 선택만 돼 있으면 키보드 엔터키 치면 바로 이렇게 실행이 되게 됩니다. 자, 이것은 어떤 파일이든 마찬가지죠. 엔터만 치면 바로 실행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많이 이용하는 기능이 파일 탐색기죠. 이 파일 탐색기도 마우스로 누를 필요 없이 단축키로 간단하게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E 누릅니다. 그러면 바로 파일 탐색기 실행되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실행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선택할 때 이용하는 컨트롤 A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문서 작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죠. 그 문서인 내용을 전부 선택해야 될 때는 이런 식으로 쭉 긋습니다. 자, 이럴 필요가 없이 단축키로 컨트롤 A 해주시면 보이지 않는 곳까지 전부 선택이 되게 됩니다. 이것도 윈도우에서 쓰는 모든 프로그램에서 공통적으로 쓰는 단축키가 되겠어요. 자, 이런 파일이나 폴더 같은 것들도 이렇게 선택할 필요 없이 컨트롤 A만 누르게 되면 전부 선택이 되겠죠. 그리고 포토샵이라든지 워드 프로세서, 그래픽 프로그램 어떤 걸 이용을 하셔도 컨트롤 A를 누르면 나와 있는 것 모두 선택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한자 키죠. 문서 작성을 하다 보면 한자를 쓸 일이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 텍스트를 일단 쓰시고요. 자, 그 다음에 키보드에서 한자를 누릅니다. 그렇게 되면 바로 한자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화살표를 이용을 해서 원하는 한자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 엔터 칩니다. 그러면 바로 한자로 변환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키보드 종류와 윈도우에서 사용되는 기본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컴퓨터 사용 시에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장비이기 때문에 구입을 하실 때도 본인 성향에 잘 맞는 걸로 구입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이런 윈도우에서 쓰이는 기본 단축키는 반드시 외워두도록 하세요. 컴퓨터 사용을 훨씬 편리하고 빠르게 도와주게 되겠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